사랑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열왕기상 10장 9절 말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은 누가 누구에게 한 말인가요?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에게 했던 말입니다. 스바의 여왕은 마치 하나님을 찬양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하나님을 송축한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솔로몬의 지혜와 영광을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두 번째로 나타나셔서 경고하신 이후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에게 주어졌던 그 지혜의 성격은 백성과 함께하며 억울한 그들의 소리를 들어주고 하나님의 지혜로 정의로운 소리를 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지혜는 세상적으로만 흘러갔고 그는 세상적인 자기 지혜와 영광을 자랑하기에 바빴던 겁니다. 이 사건 이후 그의 영적인 추락은 가속도가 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있다면 내 영광을 위해 무엇이든 과시하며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간다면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마땅한 선택, 생명의 선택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말로만 입으로만 외치지 않게 하소서. 내 삶으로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선택들로 내 인생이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